명지 아파트 욕실 아래층 두고 drf 변기와 하수배관 누수되는 거 수리입니다. 입구 욕실에 변기 체결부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 수리했습니다. 여기 패킹 보수하기 위해서 여기는 벽에 좀 일부 파쇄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물량 테스트하는데 누수되는 거 없고요. 하수배관은 여기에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 누수 처리하였습니다. 누수로 인해서 전자제품 오염되고 문제가 있었습니다. 이제 많은 물로 물내림 테스트하는데요. 이제 전혀 물 새는 게 없습니다. 네. 이렇게 입구 욕실에 처리했고요. 안방에 보겠습니다. 안방 욕실에 여기 작업하기 위해서 여기 천장 밀폐형 정공구, PVC 정공구 하나 설치했습니다. 물 새는 데 없습니다. 하수배관 보수하는데 여기 한 군데 누수되는 거 없고요. 저쪽에 한 군데 하수배관 있습니다. 변기는 저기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 누수 처리했습니다. SC에 작업이 하기 어려워서 밀폐형 정공구 하나 설치했습니다. 이렇게 누수되는 거 수리가 잘 되었습니다.